そうだ, ようだ, らしい 다 뭐뭐인 것 같다 라는 뜻인데 뭐가 다른 거야? 제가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. 먼저 そうだ. そうだ는 주로 시각, 후각 정보를 바탕으로 막연히 추측할 때 사용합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이 길을 가다 빵집을 발견했다고 가정해 봅시다. 이때 갓 구운 빵을 보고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そうだ를 사용해서 このパンおいしそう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근데 そうだ는 다른 사람의 말을 전달할 때 사용하기도 해요. ニュースによると今日は雨が降るそうだ 라는 문장처럼 뉴스에서 들은 정보를 그대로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. 그럼 추측의 そうだ랑 어떻게 구분하냐고요? 동사, 형용사의 접속 형태가 다릅니다. 雨が降りそうだ는 추측할 때, 雨が降るそうだ는 말을 전달할 때 써요. ようだ는 そうだ랑 다르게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 추측을 할 때 사용해요. 만약 아까 빵집에서 このパンはおいしいようだ 라고 말한다면 누군가에게 이 빵이 맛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나 빵집에 손님이 많은 것을 봤던지 해서 자신의 경험이나 정보에 의한 추측을 한 거예요. らしい도 말을 전달할 때 사용하는데 そうだ보다는 불확실할 때 사용합니다. 午後から雨が降るらしい 라는 표현은 비가 올 거라고 듣긴 들었는데 확실하진 않아 라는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캡처 타임! 캡처해서 헷갈릴 때마다 보세요.